푸, 태, 티, 이, 좋아요.
반갑습니다. 푸하. 예, 푸태입니다. 어제 막 주사 한 방 요 또 아야 했다. 아야 아야 해갖고 지금 만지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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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이 만지면은 몽둥이로 한 대 맞은 듯한 느낌? 딱딱하고 아리아리하고 막 그러네요. 예, 오늘은 두송 갑니다. 두송. 구독자 한 분이 그때 실시간 채팅할 때 내한테 답변이 딱 왔더라고. 예? 뭐라고 왔냐면, 푸태님 한 마리 했습니다. 막 카고에 한 마리 했습니다. 사이즈는 한 48 정도 됩니다. 아, 진짜입니까? 어디서 했습니까? 두송에서 했습니다. 딱 시기가 이 시기입니다. 약간 이게 윤다리 끼 갖고 한 달 delay 늦다 싶기도 한데 수온이 좀 떨어진 관계상 들어올 만도 합니다. 근데 48cm짜리 감성돔이 카고 낚시에 올라왔다. 대박이지요. 저는 또 막 깨병 막 아리하고 이런 거 없잖아요. 좀 움직이지면은 가야지요. 날씨가 너무 좋은 거야. 두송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시죠. 고. 야, 물이 많이 빠졌는데 너무 늦게 왔다. 물을 좀 뜨긴 떠야 되는데 저기서 뜨고 올까? 크기 좋으시오. 이거를 포착했다 내가. 안 보이지?
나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인다.
고기가 들어온 것 같은데 좀 이따. 지금 몇 시야? 3시 다 돼가지? 고기 들어온 것 같다. 이. 커피가 상한다고?
어. 커피는 이제 직사광선 받으면 금방 상한다.
상하면 무슨 맛인데?
어?
상하면 무슨 맛인데?
변질된다. 그냥 그러니까 뭐라노? 우유 상하면 냄새 나듯이 커피도 금방.
왔다! 왔어! 왔다, 왔다. 내가 온대 했지? 빠졌다. 빠졌다, 씨. 빠졌어. 와, 오자다, 오자. 바늘 휘있다. 바늘 휘있어요. 와, 대박. 빠진 게 아니고 바늘이 휘있다, 바늘이. 와, 내 고기 아닌기라 바늘이 휘었어. 됐다. 괜찮네. 한 개도 안 춥다. 불안하긴 불안한데.
에그 불고기 버거. 밥 먹고 있는데. 산책하는 사람이 한두 번씩 생기는데 저 앉아갖고 먹고 있으니까 더 초라한 것 같고, 이런데 앉아갖고 나 햄버거 먹어. 겁나 맛있어 이거. 좀 줘.
이 뭔 개소리야!
사람 들어온다. <laughs> 누가 저 차 뒤에서 또 누가 비싼 깜빡 태우고 있다. 낚시꾼 아니면은 내보러 온 사람이다. 누군지 몰라도 영상 보고 있을까 이가. 지금 내가 이래 숨어 있는 거 지금. 어? <laughs> 고맙습니다. 야. 우리 엄마한테 혼나니까 좀 바로 갈게요. 예. 뭐라 합니다. 거지 같다고. 얼굴 노화 온다면서. 그거 바르고 하라면서. 방송을 하든 낚시를 하든 관리 좀 해라면서. 엄마, 나 선크림 발랐어. 걱정하지 마. 지금이야! 오케이. 완전 내가 꼬라놓은 데 잘 들어가세요. 자, 고기 되든 안 되든 지금 날물이니까 집중 한번 해봅시다. 이게 뭐 달려있어요. 뭐 물고 있다. 이거 고기 하나 물고 있어요. 이게 뭐가 물고 있는, 이 메가리 아이가? 감시다. 감시인데요. 감시다, 감시다. 감시, 감시 한 마리. 감시다. 헐유유. 감성돔 한 마리 잡았다. 오, 또 씨. 형님들 대상을 봤어요. 감성돔. 근데요, 20cm 감성돔입니다. 20cm. 물에 빠지면 안 죽기. 자, 가자. 미안해. 멀리서 던진다. 헤드샷 하지마. <laughs> 좀 있으면 이제 물돌이를 시작합니다. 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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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갛다. 완전 빨갛다. 완전 멋지다. 너무 멋지다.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감성이 장난 아닙니다. 감성이, 야, 이봐라. 와, 붉게 막, 예? 야, 이봐봐. 와.
와, 이 뭐고? 와, 빠졌다. 이 뭐고? 이야, 빠졌어요. 와, 와, 뭐지? 푸태는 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더 좋은 방송, 더 밝은 방송, 앞으로 재밌는 방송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성돔이었어. 100%다.
커피 한잔 하이소.
<laughs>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자주 봅니다. 해먹고 오는 길.
시청하시다 오시네.
출근하는 길에 항상 받아요.
예. 아, 어디, 두송 쪽에.
아니, 저는 영동 아파트래 갖고. 또 낚시도 자주 오고, 아들하고 자주 오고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아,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저는요, 항상 봐요, 한 번씩.
<laughs> 아이고. 아, 그렇습니까?
아침 저 털고 오는 길에, 아, 요 집 앞인데 출근길에 보자 이래갖고.
예.
<laughs>
<laughs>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피피니코파워님 감사하게도.
예.
어저께도 오면서 내가 봤어요.
아, 어제 봤습니까? 아, 어제 너무 아쉬워가지고.
보다가, 아, 그랬네요.
큰 게만 한 방 왔는데, 그걸 놓쳐가지고, 오늘 저녁에 이제 스케줄 있는데, 잠시 또 방송 켜가지고, 한번 보려고 나왔습니다.
야, 대단하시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저도 낚시를 좋아하니까.
잘 마시겠습니다.
아, 그렇죠. 어디 친하냐, 그래.
아, 따시다, 따시다. 아침부터 막 굿모닝 따뜻한 스모키 라떼, 예, 스모키 라떼 한 잔 먹고 있습니다. 야, 예, 막 어제 오늘부터 푸대가 좋은 기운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밑밥을 좀 담아 놓자. 어제 컸어요. 왔다. 왔어요. 강시 안 같은데, 성대 같은데, 성대 같다. 안 찬다. 감시가 감성돔. 예. <laughs> 자, 형님들, 모닝 감성돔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놓치지 않을 거예요. 하고는 또,
한방울래 친구님 박수 박수 박수.
아, 역시 거짓말 하지 않는다. 아, 후반을 정확하게 아웃이 됐습니다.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예. 모닝 감성돔.
쭈바쭈님이 2,000원을 후원했습니다.
예, 아침에 한 마리 했습니다.
까트리트는 걸릴있다고 안 하셨나요?
야, 드디어 왔습니다.
용감한 수기미님 첫수 축하합니다.
형님들 한 마리 했어요. 야, 이렇게 한 마리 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떠들고 있을 새가 아니다. 고기는 들어왔다.
자, 모닝 감성돔 작지만 한 마리 올라왔어요. 자, 계속 이어지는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원투 때는 금양 거예요. 금양 거. 25450대. 제가 쓰고 있는 거는 릴은 크로스 캐스팅 4000번 8합사 3호 쓰고 있어요. 예. 색상은 회색입니다. 오늘도 5호. 예? 베이직 FC. 아, 네, 방송하고 있어요. 생방송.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동네 주민입니다. <laughs> 하나 둘씩 사람들이 모여 내 밑으로. 메가리가 물었다. 아, 메가리 붙었는갑다. 가와. 메가리가. 아, 형님.
어제는 한수하는 거 못 보고 오늘은 한수하는 거 봤어.
아유, 아, 또 물었다. 아, 메가리 계속 올라오네요. 아, 미치겠다. 야, 카고 그냥 날리네. 아, 돌겠네. 이거는 대가리가 날라가 삐네. 야, 씨, 왔다. 왔다, 왔다. 한 마리 왔습니다. 예. 왔어요, 왔어. 감시다. 콘에 왔습니다. 콘에. 예, 왔어요. 감시입니다. 예. 우이. 예! 후! 아, 두 손은 나를 안 버렸다. 야, 아, 한 마리 왔습니다, 형님들. 와, 두수했습니다. 와, 입에 살 걸렸네요. 예. 자, 콘이 빠릅니다. 콘이. 예, 좋습니다. 예, 고맙다. 고마워. 예!
<laughs> 나이스. 나있다. 예! 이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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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는 양발, 양팔, 몸뚱아리 성한 상황에서 이렇게 나오지만 저분들은 불편한 상황에서 한 손, 그것도 왼손으로 고기 빼고 고기 담고 미끼 꽂고 체인지하고. 주세요. 많이 잡았습니까? 고등어? 고등어 잡으셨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낚시하기 빠지야? 주이소, 받아줄게. 내일까지 바람 많이 분답니다. 감성돔 잡은 거 들고 가실랍니까? 해. 하나 쓸어가고. 야는 방생 사이즈는 아니다. 어이구. 큰 거 하나만 하고, 야는 아예 야는 보내주자. 아니다. 야는 보내주고. 가라! 끝!